신성그룹 회장님이신 조 회장님은 제가 아주 존경하는 김종을 회장님과 같이 파트너가 돼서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데, 에, 아주 건축 그 자재 또 어, 고급 그 포장 이런 거에 사업을 일구셔서 크게 성공을 하신 분인데 저희 방송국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앞으로 저하고 어, 또 우리 김종을 회장님과 같이 힘을 합쳐서 회사를 번창하게 만들 것을 기대합니다. 아, 먼저 우리 김종을 회장님 간단한 인사 말 해주시겠습니다. 음.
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위원장님께서 시간을 내주셔서 또 우리 그 수입 수출에 그 중국하고 상당한 교류를 많이 해야 되는데 예, 저 주회장 이렇게 같이 어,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회장님이 한 말씀.
啊，很高兴啊，呃，金院长啊，在这里的接待我们，也感谢啊金会长啊，也祝愿韩国和中国的友谊能够啊长存啊，也希望我们的朋友的友情能够啊一直持续。
아, thank you.
谢谢。
자.
감사합니다.